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스터 트롯 3가 예고한 대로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시작되었으나 어느새 큰 위기를 맞이하고 있다. 이 프로그램의 흥행에 의문을 제기하는 목소리가 점점 커지며 MC 김성주도 그 위기의 중심에 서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방송에서 우리가 매주 즐기던 미스터 트롯의 열정적인 무대는 이제 더 이상 과거의 명성을 자랑하지 못하고 텅 빈 객석과 얼어붙은 분위기 속에서 그만의 큰 고백을 하게 되었다. 이건 내 커리어의 첫 실패다. 장민호, 제발 돌아와줘. 라는 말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었을 때 시청자들은 충격에 빠졌다. 이는 단순히 한 프로그램의 위기가 아니라 그동안 미스터 트롯을 이끌어왔던 핵심 인물들의 좌절을 보여주는 사건이었다. 이번 시즌의 초반부터 예상한 것과는 다른 상황이 펼쳐졌다. 김성주가 더욱 부각되는 무대에서 관객들은 미스터 트롯의 기존 팬들을 쉽게 찾아볼 수 없었고 그 자리는 기계적인 대본과 조작 논란으로 얼룩졌다. 김성주조차 텅 빈 객석을 보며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다며 눈물을 보였다고 한다. 무대의 분위기와 그가 표현한 우울한 감정은 시청자들에게 전염되어 프로그램에 대한 실망감은 깊어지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성주는 여전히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준 장민호의 탈락에 대한 깊은 고통을 숨길 수 없었다. 장민호의 탈락은 그 자체로 프로그램을 흔드는 큰 사건이었다. 그가 무대에서 빠지게 되자 미스터 트롯의 분위기는 한순간에 급변했다. 이전 시즌에서 큰 사랑을 받았던 그의 팬들은 결코 그의 탈락을 받아들이지 못했고 이에 대한 반발은 곧바로 방송사에 대한 의심으로 이어졌다. 일부 팬들은 방송사 측이 미리 세운 시나리오에 의한 결과라며 조작 의혹을 제기했으며 이로 인해 시청자들의 불신은 점점 커져갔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김성주 또한 장민호가 돌아온다면 뭐든지 하겠다는 고백을 하며 그가 경험한 큰 충격과 절망감을 드러냈다. 그동안 방송의 품격을 지키며 시청자들의 신뢰를 얻어온 김성주가 이렇게까지 좌절한 모습은 너무도 이례적인 일이었다. 문제는 김성주가 공개적으로 말한 것처럼 이번 일이 그에게 첫 번째 커리어의 실패로 여겨졌다는 것이다. 김성주는 이 상황을 처음 맞닥뜨렸다며 방송 인생에서 겪었던 여러 위기들 중에서도 이번만큼은 결코 간단하지 않다고 털어놓았다. 그동안 방송계에서 프로페셔널한 면모로 인정받아온 그가 이렇게까지 무너지는 모습을 보인 것 자체가 미스터 트롯이 처한 심각한 위기를 대변하는 것이다.
주가 무대 위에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다고 말한 것은 단순히 그가 개인적인 좌절감을 느낀 것만이 아니라 그가 책임지고 있던 프로그램의 생명선마저 위태로워졌다는 의미였다. 장민호의 탈락 후 프로그램 관계자들이 속속 자리를 떠나겠다고 밝히는 상황은 이미 큰 문제를 예고했다. 시청률은 급격히 하락했고 프로그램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물거품이 되었다. 특히 미스터 트롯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온 TV조선은 이번 시즌에 발생한 위기를 어떻게든 수습하려고 애썼지만 그들은 오히려 자신들이 키운 문제를 더 키운 셈이었다. 이 와중에 장민호 탈락을 둘러싼 논란은 사그라지지 않았고 그를 지지했던 팬들은 그 누구보다도 분노하고 실망하고 있었다. 이 팬들은 그저 한 명의 트롯 가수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가 변질된 것에 대한 깊은 실망감을 느끼고 있었다. 심지어 김성주가 방송 후 내가 미리 이 상황을 알았다면 막으려고 했을 텐데 라는 말을 남긴 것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팬들은 그가 잘못한 일이 없다고 주장하며 그 역시 피해자일 수 있다는 동정의 목소리를 높였지만 방송사와 제작진은 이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다. 그 대신 그들은 계속해서 공정한 심사 결과라고 주장하며 시청자들의 의혹을 무시한 채 진행하려 했고 이로 인해 더욱 불신을 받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장민호의 탈락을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가 불신의 구렁텅이에 빠졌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있었다. 그러나 이번 사태에서 더욱 눈에 띄는 점은 김성주의 고백과 그의 위기의식이다. 방송 시작 전 김성주는 이번 시즌이 끝나면 내 커리어도 끝날 수 있다며 이미 하차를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을 털어놓았다. 그동안 수많은 방송을 진행하며 예능계 정상에 군림해왔던 그가 자신의 이름이 얽힌 프로그램에서 이처럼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된 것은 정말로 큰 사건이었다. 그는 또한 여기서 끝내야 할지도 모르겠다는 말까지 하며 그가 느낀 깊은 좌절감을 드러냈다. 김성주가 무대에서 보여준 좌절은 그가 방송에서 겪어온 수많은 어려움 중 가장 큰 위기였으며 이는 미스터 트롯의 전체적인 실패와 맞물려 있었다. 이제 시청자들은 이 사건이 프로그램의 존폐를 가를 수 있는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다고 믿기 시작했다.
제작진은 장민호의 공백을 어떻게든 메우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으나 그가 남긴 공백을 채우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김성주가 이 무대에서 나조차도 왜 있어야 하는지 모르겠다라고 표현한 것처럼 그 공백은 단순히 한 사람의 결여에 그치지 않았다. 팬들은 그저 장민호의 돌아옴을 기다리고 있었고 방송사는 그들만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했지만 시청자들의 실망은 깊어만 갔다. 결국 TV조선은 어떻게든 이 상황을 수습하려고 했으나 이미 늦어버린 감이 없지 않았다. 한때 열광적인 팬층을 자랑하던 미스터 트롯은 이제 그 팬들을 잃어버린 채 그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을지 모르는 상황에 놓였다. 김성주는 이 상황을 어떻게든 극복하려 했으나 그가 말한 대로 이미 늦었다는 현실에 맞닥뜨리게 되었다. 이 모든 문제의 핵심은 장민호의 탈락과 그에 대한 불신이었다. 이제 미스터 트롯은 과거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 아니면 이번 시즌을 끝으로 방송사와 프로그램의 신뢰는 영원히 무너지고 말 것인가? 프로그램이 다시 궤도에 오르기 위해선 무엇보다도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하지만 그 신뢰를 얻기 위해선 장민호와 관련된 의혹을 완전히 해소하고 프로그램을 더욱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해야 할 것이다. 그 어떤 극적인 반전도 이제는 팬들의 마음을 돌리기엔 부족할 수 있다. 김성주의 고백처럼 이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시청자들의 마음을 다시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가 될 것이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자리를 빌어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감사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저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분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순간마다 여러분의 응원과 사랑이 저를 더욱 강하게 만들어 주었고 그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항상 여러분을 생각하며 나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보답하고 싶다는 마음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비해 제가 드린 것들이 부족할지라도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더 많은 감동을 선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이었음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나 저를 믿고 기다려주신 가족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가족의 사랑과 지지가 없었다면 이렇게 공개적으로 감사의 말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항상 힘들고 어려운 순간마다 저를 도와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신 가족에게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 감사의 마음은 단순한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주신 사랑에 대한 제 마음은 언제나 저의 행동과 노력으로 보답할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저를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주신 신뢰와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오직 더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 덕분에 가능했습니다. 이 모든 일들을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힘을 받아 더욱 열심히 나아가겠습니다. 항상 고맙고 사랑합니다.